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법안과 법 왜곡죄 법안이 어제 국회 법사위를 통과했습니다. 민주당은 또 법원 행정처를 폐지하는 내용을 담은 법안도 새로 제출하면서 사법개혁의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재욱 기자입니다.
내란 주요 임무 종사 혐의를 받는 추경호 의원의 구속영장이 기각되자 민주당은 조희대 사법부와 윤석열 정권이 한통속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가 필요한 이유를 조희대 사법부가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내란 잔재를 확실히 청산하겠다고 다짐한 민주당은 몇 시간 뒤 열린 국회 법사위에서 곧바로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민주주의와 인권의 최후 보루인 사법부가 내란 세력의 방패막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이제 더 이상 이것을 좌시할 수 없다.
야당 법사위원들은 위헌이라고 맞섰지만 민주당의 기세를 막지 못한 채 전원 기권했습니다.
지금 재판하는 이 재판부 마음에 안 든다, 직위원 판사 바꾸자는 법 아닙니까? 도대체 판사 마음에 안 든다고 판사를 골라 쓰겠다라는 법인데 이런 삼권분립 침해가 어디 있습니까?
민주당은 또 판사나 검사, 경찰 등이 고의로 법을 왜곡해 당사자에게 부당한 조치를 한 경우 처벌하는 법 왜곡죄 신설 법안도 처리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고 법관의 징계를 강화하는 내용 등의 사법행정 정상화 삼 법을 발의하는 등 여당은 사법개혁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부요인 오찬에 참석한 조희대 대법원장은 여당의 사법개혁 추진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충분한 논의와 공론화 과정을 거쳐 신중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논의되고 있는 사법제도의 개편이 국민을 위한 방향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러나 민주당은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반드시 올해 안에 사법개혁 입법을 완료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요 특판이라고 괜찮게 줄여서 얘기를 하는데 이제 조희대 어, 추경호 기각까지 딱 봤을 때 이제는 더 볼 거 없다.
음.
음.
많이 늦었지.
근데 내란 전담 재판부인데 왜 줄이면 특판이 돼요?
내란, 내란 특별재판부라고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했거든. 좀
아,
음.
대통령 얘기를 좀 들어요. 난 대통령 따라가거든.
음.
대통령께서 내란 특별재판부라고 얘기하셨기 때문에 난 특판이라고.
그게 아마 위헌 소지가 있을 수도 있어서 법 만들 때 전담으로 바꿨을걸요?
음. 네, 그러니까 이
그거냐?
네.
특별재판부라고 하면은 아예 법원과 별도의 조직으로 이제 생각이 좀 들어서 이제 전담재판부 하면은 이제 법원
별도의 조직이 되는 거라서. 음, 그쵸, 그쵸.
대통령 때문이요?
안으로 들어오는. <laughs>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어.
아니 그때는 아직 정리가 안 됐을 때예요.
아, 몰라. 나 대통령 얘기 들었어, 나는.
뒤에 나중에 이제 법안 추진하면서 바꾼 거고.
음.
어, 음,
어, 알았어.
아, 이제 대통령 때문이라고.
음,
예.
내란 전담 재판부를 아, 민주당에서 추진을 했고 드디어 국회 법사위를 통과했다고요.
네, 음,
아, 네.
음, 음,
어제 통과했습니다. 어, 내란 전담 세파, 재판부 설치 법안 그리고 법 왜곡죄 법안 등이 법사위를 통과했고, 이게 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추경호 구속영장이 기각되자 이제 민주당이 사법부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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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판하면서 이 내란 잔재 청산 의지를 보였고, 그 몇 시간 뒤에 이 법사위가 열려서 바로 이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네, 음, 어. 어제 이거 큰 거였어.
음,
크죠? 네.
어, 근데 툭딱 지나가길래 우리가 여러분들은 알아야 되겠다라고 알려드린 게요. 이제 다음 절차는 본회의밖에 없는 건가?
그렇죠.
뭐 그렇죠.
그렇지?
네. 본회의밖에 없죠.
어, 이른바 이제 사법행정 정상화 삼 법인데 법원행정처 이제 폐지 법안까지 들어 있습니다.
어. 네.
세 개를 묶어서 이제 본회의로 넘겨놓은 상태고 상정하고 이제 통과시키는 단계만 남아 있는 거죠.
음?
음.
오케이. 이제 거의 다 온 거예요. 저거 되면 아마 이심부터는 좀 빡빡하긴 하지만 이심부터는 전담 판사가 특별판사 아니에요. 내란 전담재판부예요.
음, 음,
예, 내란 전담재판부에서 이제 담당을 하게 될 수도. 그리고 저 새끼들이 거짓말하는 거, 저 조희대 그 새끼들 비롯해가지고 그 밑에 놈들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 마치 사법부를 무시하고 사법부를 패스하고 하는 듯이 얘기하는데 사법부 판사들이요, 임명도 저기 조희대가 하는 거 아니요?
음.
임명도.
대법원장이 하도록 돼 있습니다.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헌법재판관이 어떻게 뭐 이 법안이 이제 헌법재판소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는데도 헌법재판관이 이 법안을, 법관을 추천할 수가 있느냐라고 주장을 하지만, 법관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법관을 추천하는 추천위원을 추천하는, 네, 그런 것이고,
추천하게 되면. 음. 음. 음? 네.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 속이려고.
뭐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대법원 자체가 이제 그 외부에서 추천한 인사들이 임명이 되는 구조여서 이제 법원의 그런 주장이 좀 잘 받아들여지진 않죠.
음? 네. 아무튼 뭐 그런 상황이고 우리가 다 해야 된다. 이건 뭐냐? 이 조희대 키즈들로 심어야 되는데 니들이 왜, 왜 상관이야? 이 지랄 하는 게요.
그 마지막으로 이제 저쪽에서 붙잡고 있었던 게 이미 전 맡아서 하고 있는 재판부가 있는데 그 사건을 뺏어와서
어. 음?
음.
전담 재판부에 맡기겠다는 거냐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 부분도 어쨌든 사법부의 판단에 맡기도록 그 최종엔 조정이 됐습니다.
네. 음. 다 거짓말하는 겨, 놈들이. 어디서 센 거짓말을 하고 있어. 이게 뒤까지 싸가지 없이 말이지. 정말 느자고 없는 것들이다. 예.
그 오부 요인들하고 오찬을 했잖아요. 음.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도 그 현장에 있었단 말이에요.
바로 옆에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마디씩 할 시간이 있었던 거예요. 음. 조희대 대법원장이 했던 말을 제가 그 우리 박지훈 변호사한테 보여주면서 이건 뭔 말이에요? 라고 물어봤더니 어, 방송에 쓸 수 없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왜 그러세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랬어요.
사법부의 판단에 대해 국민 모두가 동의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개별 재판의 결론은 헌법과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삼심제라는 제도적 틀 안에서 충분한 심리와 절차를 거쳐 최종적으로 결정된다는 점에서 그 정당성과 신뢰가 확보될 수 있을 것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이거 뭐 교과서에 나오는 말 아니에요?
그렇죠.
예.
음.
지금 이 말을 할 때입니까?
그게 그 지금 자기가 내일 법 어, 헌법적이냐 아니냐 이런 거는 얘기할 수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이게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자기가 했던 행동들이 더 중요한 거예요. 십이월 삼일 그 이후에 특히 대법원 파기환송 등등 다 합쳐보면 이 조희대가 한 행동들이 이게 저는 조희대는 그냥 국민의힘의 졸개로 보이거든요.
음. 예. 아, 그러니까 대법원장으로 안 보이고 어떤 정파성을 띈 사람이다.
음.
예, 저는 딱, 딱 그래 보여요.
예. 어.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그래서 앞으로 사법부 구성할 때도 그냥 그냥 뽑아요. 그냥 국민의힘 지지하는 사람. 국민의힘을 엄청 지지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냥. 그러니까 이재명을 엄청 싫어하거나 절대 안 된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예, 그렇게 해석이 된다. 음, 음, 음.
그런 사람이 사법부 수장을 하고 앉아 있으니까 제대로 될 일이 절대 없죠.
음.
모든 게 정치적 어떤 상황이고 내란이 아니라고 아마 판.
저희 제작진의 저
네.
아유, 저 사람 참
그 어떤 성정을 보실 수 있는 사진입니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데 저 사진을 띄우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너무 잘 뛰었어요.
아,
윤석열 졸개 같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음,
그리고 끝까지 그걸 부활을 꿈꾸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저는.
저희 조희대 대법원장을 오찬 그 이제 대통령 앞에서 한 말, 말이 이제 굉장히 길었어요.
예,
보면 교과서 같은 말이 매우 길었고 결국 그 말은 국민들은 저희를 잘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희를 믿어주세요.
음.
저희밖에 없어요라는 주장인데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의 이 저간에 깔린 말의 최종적인 목적은 만약에 이 민주당이 추진하는 각종 법안들이 통과가
그렇죠. 법이 그렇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되면은 저는 대법원장이 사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거기까지 몰렸는데 어쨌든 사법부의 여러 가지 권한이나 이런 부분들을 어쨌든 입법부에 의해서 뭔가 변형이 크게 왔어요.
예,
사실은 어떤 조직의 장이라고 한다면 이 정도까지 갖고 그거를 막지 못했고 그 원인이 사법부나 일, 뭐 다른 법원 재판이 아니라 대법원장 한 명 때문에 촉발된 거거든요.
음.
지금 이게.
음, 음.
그랬다면 이거는 본인이 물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예, 그러니까 안팎에서 아니면 본인 스스로도 아, 내가 이거 직을 내려놔야 되나?
그 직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예.
라는 그 코너에 분명히 몰리게 되는 사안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렇게 나오는 거라 생각이 되고, 다만 이제 이 여러 개혁안들, 뭐 민주당이 내놓은 뭐, 뭐 법안들 보면은 이제 결국 나오는 말은 대법원장 힘 빼기다 이런 식으로 이제 비판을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 기사들이 많습니다.
아니 이게 조희대가 무슨 피지컬 백을 나갈 것도 아니고 <laughs> 힘, 힘 좀 빠지면 안 됩니까?
예. 아니,
네.
음.
이게 아니 그래 한국 대법원장이 전 세계에서 힘이 가장 세요.
피지컬 백 나가기엔 너무 왜소한데. 어, 법.
음.
판사 삼천 명의 인사 권한을 한 명이 갖고 있는 나라는 세상에 한국밖에 없습니다. 이게 좀 빼도 됩니다. 이 정도는.
그렇죠. 그래서 저 유럽 케이스나 뭐 이런 얘기들을 우-, 법을 모르는 우리도 이제는 알게 되는 거잖아요.
음.
어, 거긴 대법관이 몇 명이더라. 그리고 그 대법관 몇 명이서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더라. 또 어떤 견제 장치는 이러한 것들이 있더라는 얘기들을 우리가 지난 일 년간 나도 모르는 새 공부가 돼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발언하기 직전에 우원식 의장이 먼저 얘기를 했어요.
예.
그리고 우원식 발언, 우원식 의장의 발언을 종합해 보면 어, 그 국민주권주의에 입각해서 이 재판 빠르게 좀 정리가 필요하다라는 뉘앙스와 맥락으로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사실상 정면 반박하는 입장의 이제 메시지를 조희대 대법원장이 바로 이어서 낸 거다.
예.
그러니까 두 메시지를 대비해서 보면 극명하게 대비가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절대로 물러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왜냐하면 조희대를 정점으로 해서 소위 대한민국의 사법 카르텔과 기득권 카르텔이 똘똘 뭉쳐 있어요.
음.
조희대가 대표 선수입니다. 여기가 무너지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희대에까지 수사를 할 수 없도록 법원에서 소위 얘기하는 영장전담부에서 지속적으로 추경호, 박성재에 대해서는 두 번씩이나 한덕수에 대해서도 그 누가 보더라도 명징하게 다 보이는 그 거짓말과 씨씨티비 영상만 봐도 확인됨에도 불구하고 기각을 시켜버리는 거죠.
예.
물론 한덕수에 대해서는 저는 이진관 판사가 내년에 어, 아주 엄중한 선고를 내릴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 밖에 다른 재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막 산계에 있잖아요.
음. 예.
조이, 저 직위원에 의해서 전 이것들도 생각해 보면 또 하나의 그 이렇게 포석을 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음.
조희대에 의해서 직위원도 그렇죠. 영장전담부 재 그 판사들도 이게 다 포석이 놓여져 있기 때문에 저는 섣부르게 이 사람들이 그냥 물러가지 않는다.
판사들도 예.
예전에 양부남 의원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대선 자금 수사를 윤석열, 한동훈하고 같이 한 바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인가 이천십이 년에 윤석열 사전에 포기란 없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음,
그 포기가 없어서 그런지 오늘 요, 요미우리하고 인터뷰를 했던데.
<laughs> 대단해요.
예.
그 우리가 결심을 단단하게 해야 돼요. 우리 국민도 포기란 없어야 됩니다. 예, 지치지 말아야 되고요.
아, 그렇죠. 이건 사실은 긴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굉장히 긴 싸움이 되는 거예요.
어.
양승태가 끝내 무죄 선고 받지 않습니까?
그래요.
법을 바꿔서.
예.
저는 조희대도 마찬가지고 윤석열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무죄 빌드업 계속하고 있는데 우리는 벌써 좀 지쳐요. 일 년 하니까. 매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으니 심신이 지치는 건 사실이지만 다시 마음을 고쳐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 스스로 계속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시-, 작년 십이월 삼일부터 뭔가 이렇게 진행되었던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그 초반에는 십이월 칠일 날이었죠. 이제 일 차 탄핵이 이제 성원이 안 되면서 투표 자체를 못하는 일이 벌어졌고
음.
맞아요.
십사일에 어, 가결이 됩니다. 탄핵안이 국회에서. 그리고 십삼일에 체포영장 발부가 되고 일월 일일 날 처음 집행하러 갔는데 실패를 하죠.
음.
예, 이 차 때 되죠.
그리고 이 차 십오일 날 체포가 되고요. 십구일 날 구속영장 발부가 되고 삼월 칠일 날 아시다시피 직영판사의 구속 취소가 있어요.
팔, 풀려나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사월 사일 탄핵. 그러니까 저 그 장면 장면들마다 국민들이 예, 어느 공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그 키세스단이라고 불리는 눈밭에서 저 은박지 싸고 있는 아, 저
음.
아, 참.
장면은 진짜 눈물겨운 장면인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남태령 고개에서의 모습도 어, 그 트랙터가 오다 막혔죠.
그렇죠.
막혔는데 그것을 에스엔에스로 공유하면서 시민들이 가서 그걸 뚫어냅니다.
그러니까요.
그런 게 저는 승리의 역사라고 봐요.
차 빼, 차 빼라, 차 빼라.
그래서 단죄의 역사, 승리의 역사, 이 경험이라는 게 그토록 중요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 사법부에 이런 어떤 브레이크가 걸리기 시작한 것들이 그러니까 지난 일 년 동안 후반부로 오면서 팍팍팍팍 걸리고 있는 것을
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렇죠.
목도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민주당 주도로 해서 사법개혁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죠.
아, 저는 민주당에 조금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아, 근데 이런 얘기하면 구독자 빠져서 얘기를 안 해야 되는데, 조금, 어, 여기 한겨레 와서 하는 거예요.
예. 그런 건 취재 편의점에서 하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laughs> 예.
<laughs> 여기 부잣집이니까.
네네, 하시죠. 예.
아니, 그, 좀 이렇게 그, 견결하게 좀 일을 하면 좋겠어요.
음.
예, 견결하게 일을 좀 하면 좋겠고, 어, 그리고 말을 보다 좀 정치하게 잘 짜서 행동으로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음.
시끄럽긴 되게 시끄러운데 손에 잡히는 게 없는 거예요.
음.
이런 정치를 우리 국민들이 제일 싫어합니다. 예.
고단해 하죠. 예.
그렇죠. 말은 많은데 되는 게 없어. 이걸 제일 싫어하는데 지금 민주당이 그러고 있다. 예, 국민들이 사실은 엄청나게 질서 있게 잘 싸웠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민주공화국의 그 이 역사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으면 그 다음엔 정치가 전문성을 가지고 자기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게 잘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민주당이 조금 지금보다는 좀 속도를 내면서 확실하게 매듭을 짓고 가야 된다.
음.
지금 어디 기댈 데가 없어요, 국민들이.
그 우리 장윤선 기자의 우려가 있었는데 동접이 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세게 너무
네.
네.
얘기했네.
욕을 하려고 막 들어오시는 것
어.
음.
같습니다.
어.
지금부터 제가 오늘 어, 다행히도 어, 돋보기를 놓고 와가지고 댓글을 볼 수가 없어요. <laughs> 글씨가 안 보여요. 돋보기를 놓고 왔네.
예, 아, 이 돋보기 이슈가 있었네요.
아, 그래서 내가 원고가 안 보이네.
예.
네.
공감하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다행입니다.
아, 그리고 탁상공론 이거 좀 그만해야 된다라는 얘기들도 지금 댓글에 보이고 있고, 그런 반면에 이제 민주당도 열심히 하고 있다.
맞아요.
음.
그리고 민주당 제발 화끈하게 일 좀 해라 라는 목소리들 다양하게 들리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그 내란 전담 재판부, 어, 그리고 법원 행정처 폐지 등을 담은 이제 법원 조직법 개정 등등에 대한 진행, 그리고 법 왜곡죄 등에 대한 진행, 아, 말들은 이미 나온 지가 오래됐고, 어, 발의를 하는 내용들도 하나둘씩 뭐 법, 어, 법, 그 법사위 소위를 통과하는 내용이라든지, 뭐 이제 본회의가 잡히면 바로 진행하겠다는 얘기라든지, 예, 정청래 대표는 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이 윤석열의 비상계엄 내란 쿠데타였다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일은 내란 청산을 방해하는 제이의 내란 사법 쿠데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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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일 본회의가 잡혀 있어요. 음.
추경호 의원 기각을 두고 이 표현을 쓰면서 민주당이 진행하고 있는 이 사법 불신에 대한 극복, 그리고
음.
맞아요.
사법행정 정상화에 대한 티에프 등에 대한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네.
법원 행정처를 폐지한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의미 좀 짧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법원행정처 폐지.
예.
딴 얘기를 준비하고 있다 갑자기.
예, 그러니까 나는
음.
예.
그 준비하고 있는 거 말하는 거 못 봅니다.
아, 네, 그래요.
아, 나는 즉흥적으로 가는 게 좋아요.
네. 그 법원행정처가 결국에는 대법원장의 명을 받아서 법원에 있는 모든 행정 업무와 관련된 이제 일을 총괄하고
음.
예.
있잖아요. 사실은 법원행정처가 너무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 법관의 독립이라는 것이 헌법적으로 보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법원행정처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당연히 법원행정처는 좀 힘을 빼는 게 맞고, 힘을 빼거나 아니면은 조직 자체를 개편하는 게 맞죠.
음. 아니, 그러니까 행정처인데
개편은 네.
음.
행정 요원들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왜 이렇게 판사들이 많습니까 거기?
음.
거기를 엘리트 코스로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과거에 법원 행정처를 거쳐야지만 이제 대법관이 되는 어떤 그 엘리트
어.
코스죠.
코스로 만들어 놔서, 근데 행정 업무를 해봐야 인사를 어떻게 하는지를 알고 사람들의 사람들을 판단하는, 그러니까 법관이 재판만 판단하는 게 아니라 법관이 법관을 막 판단하고 법관을 리스트를 이제 막 서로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누면서, 예.
법관들이 하는 정치의 총화 아니에요 여기가.
그렇죠. 법관 정치죠.
그렇죠. 맞아요. 아, 그러니까 법관들끼리 무슨 얘기도 있냐면 이 대법관을 해야지 헌법재판관도 이류로 쳐요.
예, 예.
예,
예, 대법관들은
대법관들은 그렇죠.
흔히 하는 말로 그러니까 끝발이 더 세다는 거 아니야 대법관이?
자기들보다 급이 떨어진다고 생각해. 어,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인식 자체가 후진적인 거죠.
네.
음.
헌법재판소는 헌법재판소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대법원은 대법원의 역할을 하는데 법원행정처라는 기구를 두고 대법원장이 수직계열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사법행정권을 남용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인사, 예산 뭐 이런 거 재판 독립이라고 하면서 사실상 대법원장 독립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을 바꿔야 된다.
예.
그래서 어, 사법행정위원회의 위원회 구조로 갖춘 다음에 추천을 누가 하느냐. 정치권이 들어가면 뭐 정치적으로 오염된다고 난리를 치니 그러면 행정부를 대표해서 법무부 장관이 삼 인 추천.
뭐 국회가 빠지게 됐어요. 예. 음.
그리고 또 하나는 그쵸.
헌재 소장, 예.
그 저 뭡니까 저 헌법재판소에서 세 명 추천.
소장이, 예.
그다음에 또 하나는 판사회의에서 세 명을 추천을 하도록 하는 거예요.
음.
이 판사회의는 어쨌든 전국에 있는 판사들의 의견이 총합되는 거잖아요. 그래도 민주적인 의사가 어, 그 들어갈 수 있고 여기에서 추천된 최종 후보 이 인을 이 인 중 가운데 한 사람을 위원장으로 선임한다.
네, 예.
결국 조희대 대법원장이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 이거 자체가 위원회 구조가 위헌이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일단 사법
위헌이라고 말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laughs> 네.
지금 이 내용이, 이 내용을 지금 우리 장성 기자 설명해 주셨지만
위헌이 아니랄까.
네.
국민의힘과 보수 언론이 이게 지금 위헌이다, 내란몰이다, 대법원 흔들기다, 뭐 이런 주장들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우리 김정환 교수가 어, 이제 학생들 가르치듯이 지금 이제 강의하러 가셔야 되니까 예, 빨리 정리하고 가시죠.
아, 네. 이제 곧 가, 이제 곧 수업이 시작되기 때문에 곧 이제 요 얘기하고 가야
예.
음.
되는데, 먼저 이제 그 위헌
음.
음.
부분보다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게 내란 재판이 이렇게 지속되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문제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오월 일일 날 그 말도 안 되는 공직선거, 정말 모든 법, 정치적 성향을 떠나서 모든 법조인들이 이런 재판을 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정치, 예, 정치적 성향, 정치적인 의미를 담을 수밖에 없는 재판을 하면서 저는 사법부의 개혁이라는 것은 당연히 이제 국민들이 납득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 화두가 됐거든요.
그 파기환송. 예.
근데 그러면서도 이 지금까지 재판이 너무너무 지연되고 있는 이 상황, 게다가 오늘 있었던 영장 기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리고 오늘의 조희대 대법원장의 발언 이런 것들을 총합해 봤을 때 결국은 개헌이 진행될 수밖에 없는데, 개헌 논의를 하면서 대법원장의 역할을 이제 그, 그 낮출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에 대한 국민적 합의를 만들어가는 계기가 된다 오히려.
음. 예, 예.
예, 오월 일일 재판부터 시작해서 저는 오히려 오늘 있었던 기각도 결국은 사법개혁을 해야 한다라는 국민적 합의의 원동력으로 삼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삼으면 되고, 그 각종 내란 전담 재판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위헌이라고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헌법에 분명히 법관의 독립이 그 재판과 관련돼서 존재하는 것이지 법원의 구성이라든지 각종 이런 것들은 법률로 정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예.
예, 그걸 이제 우리가 입법 유보라고 하는데 그 법률로 정하는데 결국은 그런 법원의 구성은 국회에서 국회,
음.
법률로 만들어서.
예, 예, 법, 법률로 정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한, 그 위헌이 되지 않는다. 뭐 그렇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체가 말장난 아니에요.
음.
그 법원 행정처장님, 찐윤파 들어보셨죠?
예. 뉴스에서 신문에서 잠깐 본 것 같긴 합니다만은 정확한 취지는 제가
취지도 아시죠? 네.
뭐 찐이란 말은 알고는 있습니다만은.
뭐 찐윤파가 정치권에도 있고요. 검찰에도 있었고요.
음.
네, 친윤에 더 나아가서 아마 최측근을 찐윤이라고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서영교 위원님이 수원지법 삼인방 영장 전담 판사가 이 내란 공범이 윤석열, 김건희에 가까울수록 핵심에 다가갈수록 기각이 번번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조태용 그 국정원장은 얼른 구속이 되던데 박성재나 저렇게 최측근으로서 훨씬 내란을 사전에 모의했다고 봐지고 또 사후에 증거인멸에 깊이 가담했다고 봐지는 사람일수록 영장이 기각되는 겁니다. 우리 그거 다 알아맞출 수 있어요. 추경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법원에도 이 수원 삼인방처럼 찐 조파가 있다는 거죠. 국민들이 그렇게 의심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꾸 이 배당 사무를 말씀하시고 어, 마치 이것을 공정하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다, 일반론 가지고 얘기하시는데요. 결과는 이미 불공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제왕적인 대법원장 한 사람이 보직 발령이나 승진 인사나 이런 걸 다 좌지우지 하시잖아요. 거기서 판사들이 내부 독립적인 재판을 안 한다고 국민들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실질적인 사법부 독립이 내부에서부터 침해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 불공정한 절차의 진행에 대해서 그냥 사법부 독립이라고 그것을 어, 헌법상의 최상위 가치로 두는 것이 아니라 헌법상의 최상위 가치는 주권 재민이고 국민 보호입니다. 그러면 그런 가치가 지켜질 수 있도록 입법부는 새롭게 설계할 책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지금 축조심사하고 있는 이 안은 사법부가 고민 끝에 내놓은 설계도인 겁니다. 새로운 설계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법부가, 그리고 어, 아까 뭐 김용민 의원님이 대강 요약을 잘 해주셨는데요. 어, 사실은 법원 행정처장님께서 우려하시는 것은 오늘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지혜롭게 다 돌파를 해내셨고 그걸 법원 행정처장님도 마음속으로는 깊이 공감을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 제구 조에 이 전담재판부를 두지만 또 어, 그것에 대해서 이미 계속된 재판에 대해서는 해당 재판부가 전담재판부로 이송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겁니다. 강제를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계속되는 어, 기소가 있을 수 있죠. 그럴 때는 전담재판부로 보내도 하던 그것이 배당의 무작위성을 침해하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어떻게 뜯어봐도 위헌성은 조금도 발견이 안 되는 거죠. 오히려 그런 이미 사법부 독립의 울타리 안에서 만행을 저지른 사법부에 파괴된 신뢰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법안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법원행정처장님.
예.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십이 삼 일 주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비상계엄이 터진 지 일 년, 그러니까 내란이 터진 지 일 년인데 우리 법원은 지난 일 년 동안 무슨 노력을 했어요? 내란을 극복하기 위해서?
뭐 미미, 미미하지만 제가 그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십이 삼 이후에 이틀 지나서 제가 법사위 와서 위헌적인 이제 비상계엄이라고 제가 분명히 저희 법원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기억나는 것이 그 직후에 점심 먹으러 이제 밖에 나갔을 때 시민단체에서 사법부도 이제 위헌성을 인정했다라고 이제 소리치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네, 그거는 아, 해방된 이후에 독립운동한 느낌이고요.
국회가 계엄을 해제하기 전에는 법원은 먼저 나서서 합헌입니다, 합법입니다라는 언론 보도를 흘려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국민으로부터 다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질문 드리는 것인데, 사실은 이미 저질러진 물을 주워 담기 어려운 상황까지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심판이 선수로 뛰는 문제가 있다라고 하시는데 대법원장이 특검 추천했던 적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명박 특검 같은 경우에 대법원장이 특검 추천했잖아요.
법률에,
네.
법률에 그와 같은 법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있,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했었어요. 예, 그거야말로 그러면 심판이 진짜 선수로 추천한 건데 왜 그때는 문제 제기 안 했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그런 방식이면 법원행정처장님 여기저기 추천위원회 많이 들어가시잖아요, 법률상. 그런데 추천위원회 들어갔는데 거기서도 소송이 다 있을 수 있잖아요. 그야말로 모든 소송은 다 법원으로 가는데, 그러면 법원행정처장님이 추천위원회로 들어간 그 모든 곳은 다 똑같이 심판이 선수로 뛰거나 하는 것들입니까? 그렇지 않죠.
헌법재판, 헌법재판소는 헌재 이제 위헌 심판이 문제될 사건을 직접 다룰 기관인데 그 사,
법원도 마찬가지죠. 법원도 모든 사건을 직접 다루지 않아요. 모든 재판을 법원이 하지 어디 갑니까? 우리 헌법상 다른 데서 재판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법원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걸 또 한번 볼까요? 대법관 추천위원회를 보면 어, 법원의 내부 구성원, 판사라고 불리는 내부 구성원은 세 명이고 나머지 일곱 명이 외부 위원들입니다. 이 외부 위원들이 누구를 추천합니까? 대법관 후보자를 추천하죠.
예.
다시 말해서 대법관 자체, 그 판사 자체를 추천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법에는 누구를 추천합니까? 잘, 이거 잘 보셔야 돼요. 법무부 장관님이 세 명 누구 추천합니까? 판사를 추천합니까? 아니에요. 추천위원회를 구성하는 그 위원을 추천하는 것이지 판사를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자꾸 이걸 혼동해서 얘기하니까 마치 외부에서 판사 다 추천하고 법무부에서 판사 추천하고 헌재에서 판사 추천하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잘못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추천위원회를 구성하고 그 위원회에서 딱 맞는 판사를 찾아봐서 추천하겠죠. 그것도 복수로. 단수 추천이 아닙니다. 복수 추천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대법관 후보자 추천보다 훨씬 더 완화된 방식의 추천 방식입니다. 네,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답변을 위원장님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네, 말씀해 주시죠.
아, 위원님 말씀도 이제 제가 그 부분은 공감합니다만은 더 본질적인 것은, 어, 여기서는 이제 특정 재판, 어, 재판을 이제 담당할 판사를 직접 이제 선발하는 데 관여한다는 것이고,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는 이제 대법관이 돼가지고 수천 수만 건의 이제 재판을 갖다가 담당할 법적인 능력이 있는지 또 도덕성이 있는지 이런 자격을 검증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두 가지는 다르다는 것이 저희들 입장입니다.